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국제경제학 나침반 경제학짱 박사입니다. 무역을 하면 나라가 더 잘 살게 된다. 많이 들어본 말이죠. 근데 대체 어떻게, 왜 그렇게 되는 걸까요? 오늘 국제경제학의 바이블로 불리는 김인준 교수님 교재를 바탕으로 그 비밀을 풀어줄 두 개의 핵심 도구, 바로 무역무차별 곡선과 오퍼 곡선을 완전 정복해 보겠습니다. 자, 이 두 곡선은요, 국제무역이라는 거대한 바다를 항해할 때 꼭 필요한 나침반 같은 존재예요. 처음엔 좀 복잡해 보일 수 있지만 이 나침반을 읽는 법만 배우면 한 나라가 무역을 통해 어떻게 이득을 얻는지 그 핵심 원리를 정확하게 짚어낼 수 있게 됩니다. 네, 맞아요. 아마 지금 많은 분들이 속으로 이렇게 외치고 있을 거예요. 아니, 교수님, 이 복잡하고 추상적인 그래프를 대체 왜 배워야 하나요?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이 그래프에 숨겨진 진짜 의미를 알고 나면 아! 하고 생각이 바뀌실 겁니다. 이걸 그냥 복잡한 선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이건 국가 경제를 움직이는 엔진의 설계도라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무역이라는 연료를 넣었을 때 이 엔진이 어떻게 더 강력하게 돌아가는지, 그리고 왜 우리 모두가 더 행복해지는지 그 원리를 속 시원하게 보여주는 거죠. 이 설계도를 이해하는 순간 국제 무역의 큰 그림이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네 가지 단계를 따라서 이 경제 엔진을 함께 조립해 볼 겁니다. 첫 번째 부품부터 차근차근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겁먹지 말고 잘 따라오세요. 자, 그럼 첫 번째 부품 조립 들어갑니다. 바로 무역무 차별 곡선인데요. 이름은 좀 길지만 원리는 생각보다 아주 간단합니다. 자, 바로 이 그림이 오늘 우리가 정복해야 할 핵심 설계도입니다. 딱 보면 와, 이게 뭐야 싶죠? 선도 많고 문자도 많고. 괜찮습니다. 이 지도가 한 나라의 생산 능력, 국민들의 만족도, 그리고 무역의 가능성을 어떻게 보여주는지 제가 하나씩 전부 분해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모든 분석의 출발점은 바로 사회무차별 곡선입니다. 이건 쉽게 말해서 우리나라 국민 전체의 만족도 등고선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아이 제로, 아이 원, 아이 투 보이시죠? 원점에서 멀어질수록 더 높은 만족도, 즉 더 행복한 상태를 의미하는 겁니다. 자, 그럼 무역을 했을 때 얼마나 더 행복해지는지를 보여주는 그 지점을 어떻게 찾느냐? 바로 이 네 단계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먼저 우리나라의 생산점에서 시작해서 국제시장 가격에 맞춰서 물건을 교환하고 그 결과 이전보다 훨씬 더 높은 만족을 얻는 새로운 소비점을 찾아내는 거죠. 자, 이제 그림으로 직접 확인해 볼까요? 자, 그래프를 좀 확대해서 볼게요. 여기 이 점 보이시죠? 우리나라의 생산 가능 곡선과 사회 무차별 곡선 아이 제로가 딱 하고 만나는 지점이에요. 이게 바로 무역이 전혀 없는 자급자족 상태, 즉 우리의 출발점입니다. 우리가 생산한 걸 우리가 그대로 소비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무역이라는 문이 활짝 열립니다. 브이더블유라는 새로운 선, 이게 바로 국제시장의 가격선이에요. 이 선이 생기는 순간 우리는 이 선을 따라서 자유롭게 거래할 수 있게 돼요. 그러면서 기존의 만족도였던 아이 제로를 훌쩍 뛰어넘어서 더 바깥쪽에 있는 아이 원 곡선 위에 E 프라임점에서 소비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생산은 E에서 하지만 소비는 E 프라임에서 한다. 이게 바로 무역의 마법이에요. 훨씬 더 행복해졌죠. 그러니까 핵심은 이겁니다. E 프라임점은 주어진 국제 가격에서 무역을 통해 우리가 도달할 수 있는 최고의 소비점이고요. 바로 이 점이 우리가 찾으려던 무역 무차별 곡선 I star 위에 찍히는 첫 번째 점이 되는 겁니다. 어때요? 간단하죠? 자, 그런데 지금까지는 브이더블유라는 딱 하나의 국제 가격만 생각해 봤어요. 근데 현실에서는 가격이 계속 변하잖아요? 만약에 이 브이더블유 선의 기울기가 바뀐다면, 즉 국제 가격이 달라진다면 우리는 어떻게 행동하게 될까요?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우리의 두 번째 부품, 오퍼 곡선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국제 가격이 변할 때마다 우리나라는 어떤 거래 조건을 제시할까요? 그 모든 거래 제안서를 하나로 모아놓은 게 바로 오퍼 곡선입니다. 자, 이어서 조립해보죠. 오퍼 곡선, 말이 좀 어려운데요. 쉽게 말해서 한 나라의 거래 제안서 묶음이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아요. 방금 우리가 가격 하나가 주어졌을 때 최적의 거래점, E 프라임점을 찾았잖아요. 세상에 존재하는 가능한 모든 가격에 대해서 이 똑같은 작업을 반복하는 거예요. 그렇게 찾은 모든 최적의 점들을 쭉 연결한 선, 그게 바로 오퍼 곡선입니다.
다시 말해서 오퍼 곡선 위에 있는 점 하나하나는 만약 국제가격이 이 정도라면 우리는 이만큼 수출하고 이만큼 수입하는 게 가장 이득입니다 라고 외치는 한 나라의 가장 이성적인 선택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 그 원리가 아주 명쾌하게 보입니다. 자, 여기 피 제로라는 가격선이 주어졌다고 해보죠. 그럼 우리나라는 가장 만족도가 높은 지점을 찾아서 이 제로라는 점에서 거래를 하려고 하겠죠? 우리가 앞에서 E 프라임 점을 찾았던 과정과 원리가 정확히 똑같습니다. 이제 한번 상상해 보세요. 국제가격이 피 제로에서 피 원, 피 투로 계속해서 변하는 겁니다. 그때마다 우리나라는 새로운 최적의 거래점 이, 원, 이 투를 찾아내겠죠? 이 모든 점들을 쭉 하고 연결하면 바로 이 알엘 프라임 모양의 오퍼 곡선이 완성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한 국가의 무역 패턴을 결정짓는 핵심적인 곡선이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좀 어려운 이론 따라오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딱딱한 그래프들이 우리 현실 세계에서 도대체 어떤 의미를 갖는지 진짜 중요한 이야기를 나누면서 마무리해 볼게요. 여러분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우리가 그린 이 곡선들은 그냥 종이 위에 그어진 선이 아닙니다. 여기에는 더 나은 삶을 위한 한 국가의 치열한 고민과 선택, 그리고 쉴 새 없이 변화하는 세계 경제의 거대한 흐름이 모두 담겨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개념을 이해하면 뭐가 좋냐고요? 이제 뉴스에 나오는 에프티에이 협상이라든지 미국과 중국의 관세 전쟁 같은 이야기들이 그냥 남의 얘기처럼 들리지 않게 될 겁니다. 왜 어떤 나라는 그토록 특정 상품을 수출하려고 애쓰는지, 왜 어떤 나라는 수입을 막으려고 하는지, 그 복잡한 현상 이면에 숨어있는 경제적인 논리를 꿰뚫어 볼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죠.
국제경제학 솔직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오늘 여러분은 세상을 항해할 나침반과 경제를 움직이는 엔진의 설계도를 손에 넣으셨습니다. 이건 세상을 보는 새로운 렌즈를 장착하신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이 강력한 도구들은 여러분이 국제 뉴스를 읽고 세상을 분석하는데 아주 새로운 눈을 선물해 줄 겁니다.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